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트반 학부모 박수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번에 숲에 같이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처음에 숲에 참여한다고 하니까 아이들하고 놀아줄 생각에 너무 부담스러웠어요.
음,
제가 막 나무 위에도 막 올려주고 막 같이 몸으로 놀아줘야지 <laughs> 재밌게 해주고 와야지 이런 생각이었는데 준비할 때부터 같이 손잡고 걸어가고 딱 도착하니까 아이들은 다 각자만의 방식으로 놀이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러는 와중에 이제 놀이친구 엄마가 같이, 놀이친구 엄마랑 같이 놀고 싶을 때는 저를 불러주고 또 도움이 필요할 때는 그때 불러주고 그래서 저는 옆에서 그냥 봐주거나 아니면 놀이하는 모습을 저한테 또 얘기해주기도 하고 그런 이야기만 들어주기만 하면 되게 즐거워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짧은 시간이었는데도 저한테 정도 많이 줘서 손 항상 계속 잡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좀 힐링하고 오는 기분이었고 그냥 내가 놀아준다 이런 기분보다는 같이 함께 했다 이런 기분으로 마무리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마지막에 또 인사할 때도 어떻게 인사하면 좋겠어? 선생님이 놀이친구 엄마랑 헤어지는데 이제 어떻게 인사하면 좋겠어? 하니까 다들 안아주고 싶어요 이러는 거예요.
어.
<laughs> 그래서 다 한 명씩. 근데 저랑 근데 숲에서 말도 안 했던 친구도 있긴 있었거든요.
음. 네.
그냥 보기만 이렇게 살짝 보고 했는데도 마지막에는 진짜 이렇게 다 꽉 안아주고 뭔가 따뜻한 마음을 받고 간 기분이었어요.
어. 네.
일부러 숲을 선택했는데 선택하고 나서 좀 더 힘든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은 했어요. 근데 숲을 선택하고 싶었던 이유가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서, 물론 교실에서 참여 수업 하신 학부모님들도 자연스러운 모습을 많이 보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진짜 숲에서 선생님이 위험할 때나 위험할 때 얘기해주는 모습, 아니면 좀 친구들하고 갈등이 생겼을 때 훈육하는 모습, 이런 것도 그냥 다 볼 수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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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모습도 그냥 너무 자연스러운 모습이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어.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어벤져스반 김태양 엄마 송혜정입니다. 이번에 유치원의 놀이 친구로 참여 수업에 이렇게 저희가 오게 됐는데요.
음.
항상 태양이가 유치원에서 와서 친구들 얘기를 하는데 되게 궁금했어요.
음.
그래가지고 저도 그 친구들이랑 좀 재밌게 놀아보자 하는 마음으로 되게 가볍게 유치원에 와봤어요. 그러니까 처음 참여를 하게 됐고, 근데 처음에 와서 이제는 저는 당연히 교실로 올라가서 바로 이렇게 친구들이랑 놀 생각이었는데 원장님이 이렇게 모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장님이 앉아서 얘기해 주시기를 본인이 교육 쪽에 오래 계셨는데 세상은 되게 변하는데 교육은 변하지 않는다고 않고 있어서 머물러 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두루 유치원에서는 새로운 이런 놀이 문화로서 이렇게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제가 2주간 개방을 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걸 자신 있게 어머니들한테 보여주고 싶으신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내가 몰랐던 부분이었고, 그래서 올라갔는데 이제 아이들이 어떤 놀이를 할지 결정을 하는데 정해진 주제가 있는 게 아니라 아이들마다 하고 싶은 게 다 달라요.
맞아.
근데 그걸 다수결로 결정을 하더라고요.
어.
근데 그게 아이들이 내 의견을 표현하고 하면서 자신감도 길러지고 약간 내가 하고 싶은 걸 한다.
음.
근데 그게 또 다수결로 결정되니까 안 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 결정을 또 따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에서 아이들한테 되게 좋은 영향이 있겠다 생각을 했고, 또 꼬마 선생님이라고 해가지고 하루마다 돌아가면서 아이들이 이렇게 선생님이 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마이크에 대고 수줍게 막 아이들을 통솔하는 그 경험이 아이들이 인격적으로 되게 존중이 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네. 예. 아.
그래가지고 어디 가서 그런 경험들을 해보겠어요. 그런 부분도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제가 전 내려가서 아이들이랑 되게 열심히 놀았거든요. 제가 뛰어놀았거든요.
어,
그런데 이렇게 아이들이랑 놀다가 이 아이는 이게 하고 싶고 저 아이는 저게 하고 싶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다가 그 아이한테 제가 뭐 할래 그랬더니 단호하게 싫어요.
네.
전 다른 거 하고 싶어요.
어,
라고 자기 의견을 단호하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어른이라고 해서 무조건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내 의견이 명확하게 있고 내 의견을 표현할 줄 아는 아이구나.
음, 음, 음,
아이들이 다 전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그런 게 자립심이고 두루유치원에서 이렇게 키워줘보자 하는 부분들이 그런 것 같아요.
음,
스스로 하는 힘, 스스로 해서 결정하고 내가 그 책임지고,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재밌었습니다.
맞아요. 네, 네.
예.
일단 제가 둘째라는 이유로 둘째 아이를 잘 몰랐던 것 같은데 와보니까 우리 아이를 좀 더 객관적으로 제 3자 입장에서 보기도 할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픈하기까지 사실 선생님들이 얼마나 힘드실지, 얼마나 큰 결심을 하셨을지 진짜 그런 것들이 진짜 존경스럽고 이렇게 투명하게 운영하고 이렇게 보여줄 수 있다는 그 강한 자부심과 자존감들이 높다는 것들이 느껴졌어요.
음,
그리고 아이들이 노는 거 보니까 그런 선생님들의 생각들이 역시 아이들한테도 전달이 되어졌고 그런 것들이 교육 과정 속에 녹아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아이들이 실제로도 그렇게 놀고 그런 걸 보면서 또다시 또 감동이고 또다시 너무 감사했어요.
음,
한 친구는 제가 와서 나를 놀이 친구로 초대해줘서 고마워 라고 얘기했더니 아, 오늘 우리 엄마는 초대를 못 받았는데 이러면서 축하해요 이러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애들이 정말로 이 아이들이 마음을 정말 다 열고 나를 받아들이고 있구나. 그 놀이 친구라는 말도 엄마 아빠가 왔어 이런 것보다 정말 친구가 왔다는 그런 긍정적인 그런 것도 너무 느껴져서 좋았고요.
음.
그리고 아이들이 그냥 저는 사실 딱히 놀이를 지켜보고 그냥 정말 병풍처럼 한마디씩만 아 그래? 추임새만 넣고 그랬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그냥 제 무릎 위에 앉아있고 다른 집 아이들인데
네네. <laughs>
와가지고 이렇게 스스럼 없이 대해주고 정말 친구처럼 대해주고 이런 거 보면서 이 아이들도 나를 이렇게 반겨주고 있구나.
음,
나한테 이렇게 보여주고 싶었구나. 엄마 아빠한테, 어른들한테, 우리 친구한테 우리들을 보여주고 싶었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만 4세 보석숙반 김범준 엄마 우혜정입니다. 네, 저는 이번 부모 참여 놀이 시간을 2년 만에 재개돼가지고 정말 감회가 새롭고요. 둘째를 이제 두루유치원 혁신유치원을 졸업을 시키고 대한민국 혁신자치 1호 <laughs> 범준이 엄마로 지금 2년차 다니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이런 유아 중심, 놀이 중심, 그리고 창의적 놀이 교육에 대해서 설명도 많이 듣고 <laughs> 이해도 많이 하기도 했지만 특히 이번 우리 부모 참여 놀이 수업 이거 2주간 이걸 하면서 같이 참여를 하면서 우리 어린이들과 교실 안팎을 막 뛰어다니면서 교육 과정을 함께 이렇게 조금 이렇게 나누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가 쉬웠고 되게 유익하고 많은 행복감을 얻고 왔어요. 그래서 한 몇 주간은 아직까지도 사실은 그날 아이들과 놀았던 그 웃음소리가 떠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행복했고, 아, 역시 나 여기 정말 오길 잘했고, 내가 두루를 선택한 후회가 없고 <laughs> 역시 현명한 선택이었다 <laughs> 라는 걸 새삼 또 느끼게 됐고요. 참여놀이 하고 난 후에도 우리 선생님들 정말 대단하시다. 그냥 대단하시다 이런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그리고 그런 마음하고 또 우리 애들의 눈높이를 항상 이렇게 맞춰서 이야기해 주시는 그런 부분에서 많이 또 감사함을 느꼈고, 사실 우리는 우리 반 그때 어디 공원으로 놀러 갈까요? 놀이터에서 놀고 싶어요. 약간 아이들과 마찰이 좀 있었거든요. <laughs> 그랬는데 선생님이 물론 이제 우리 애들 어디로 갈까 처음에는 다수결로 하다가 한 어린이가 조금 속상했어요. 그 많은 쪽이 공원이었거든요. 근데 다들 공원으로 가려고 했는데 그 아이는 계속 전 놀이터에서 너무 놀고 싶은 거예요. 그 시무룩하게 있으니까 선생님이 아이들한테 다시 한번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얘들아, 우리 예를 들면 범준이는 우리 범준이가 조금 속상해하는데 우리 범준이 이야기 다시 한번 들어볼까? 라고 하는 그 말씀에서 아이들이 딱 집중을 하면서 서로 서로 간 이제 의견을 나누는 거예요. 그거를 선생님이 잘 진행을 해주신다고 해야 될까? 어떤 이런 흘러가는 상황, 의견이 충돌했을 때 그런 것들을 잘 풀어서 아이들 서로 오해하지 않게 모두가 즐겁게 놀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선생님도 이렇게 이야기들, 선생님의 의견도 말씀을 해주시고 그런 과정에서 아, 요 부분에 대해서도 과연 나는 그렇게 할 수 있을까? <laughs> 집에 가서 해봐야겠다라고 늘 마음을 먹지만 사실상 그게 정말 잘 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 현장은 저는 정말 어떻게 막 녹화를 하고 기록을 하고 싶었었어요.
반모임의 현장을 직접 보신 거죠?
그게 되게 인상 깊었고 나중에는 그 아이가 그 좀 시무룩했던 아이가 너무 활짝 웃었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너무 똑똑한 거예요. 왜 똑똑하냐면은 오늘은 엄마들도 오셨으니까 엄마들이 공원에 가서도 우리 노는 거 좀 안전하게 좀 지켜봐 주시고 여기 놀이터에서도 우리를 좀 지켜봐 주시면 되잖아요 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저 녀석 똘똘하 크게 되겠네 그러면서 그 이야기를 우리 엄마들끼리도 이야기를 아직도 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저렇게 이야기하는 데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니라 선생님이 얼마나 아이에 대한 존중, 선생님이 아이들에 대한 존중과 배려와 그런 관심, 그런 눈높이, 정말 귀가 한 18개, 20개는 가지고 계실 것 같다. 저 구석에 있는 아이들까지 이야기를 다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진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셨고, 또 이제 엄마들이 유치원에 들어오니까 아이들은 또 아이들 스스로 또 좀 기분도 좀 업되고 엄마들도 좀 약간 사실은 처음에 머쓱했어요. 근데 오히려 아이들이 이런 놀이 중심의 리더가 돼가지고 엄마를 이끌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아유 역시 우리 두루 아이들 똘똘하다 <laughs> 그런 것도 느꼈고, 또 그런 시끌시끌함과 또 그런 자유로움 속에 반드시 규칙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선생님이 정말 반듯하고 예쁘게 잘 꾸며놓은 그런 정직한 규칙이 아니라 우리 반만의, 그러니까 우리 보석숲반의 선생님도 아이들도 함께 만들어낸 규칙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를 함께 이제 다 모임을 하면서 그런 규칙을 만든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뭘까 뭔지는 잘 모르겠어. 근데 뭔가가 있어요. 그 흐름을 이렇게 보면서 아이들 18명이 다 뭔가 우리 자기 스스로가 우리가 정한 그런 규칙을 잘 수행해 나가고 있구나라는 거를 딱 보면서 아, 너무너무 잘 자라고 있다. 또 그런 것도 많이 느꼈고, 그런 모든 것들을 보면서 이렇게 자란 우리 아이들은 얼마나 자존감이 높아질 것이며 또한 이렇게 계속 정말 지혜롭고 또 현명하게 성장을 한다면 정말 좀 사랑받고 행복한 어른으로 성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많이 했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너무나도 좋았고, 늘 뭐 우리 유치원 제가 지금 4년 차인데 <laughs> 늘 새로워요. 그리고 이번 부모 참여 놀이의 총평은 <laughs> 두루가 또 두루했습니다. <laughs> 두루가 또 두루했고, 어쩌면 이런 부모 참여 놀이조차도 혁신일까. 또 이것은 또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정말 선생님들의 노력과 또 우리 두루 공동체의 그런 믿음과 신뢰가 바탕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들면서 우리 두루는 정말 혁신의 역사다. 감히 말하고 싶습니다. <laughs> 정말 최고입니다.